이렇게 크레딧이 추가가 되게끔 하고, 배팅은 이렇게 배팅을 하고 시작을 하고 스톱을 누르면 멈추게끔, 계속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게 돼요. 이렇게 뭐 수박이랑 체리, 뭐 종 이런 걸로 바뀌게 되죠. 아무튼 시작하고 다시 뒤로 가기는 이렇게 두 개의 버튼 누르면. 안녕하세요, 글팝입니다. 가베 교구를 갖고 와봤어요. 상자들, 나무로 된 넓은 것도 있고 좁은 것도 있고 이렇게 좀 큰 것도 있고 더 큰 것도 있고, 상자들을 이용해서 어떤 게임기나 조이스틱 같은 거 제작을 할 때 응용을 해서 제작을 하려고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거는 앞전에 만들었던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같은 거 제작을 해도 되고, 이렇게 버튼만 있어야 되는 것들은 이런 걸로 제작을 하면 좀 더 간편하게 구멍만 뚫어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 오늘은 여기다가 구형 본체, 아주 오래된 컴퓨터를 게임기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 다양한 에뮬레이터 머신 중에서 햄버거 게임이라 그래야 되나? 그 체리마스터나 햄버거 게임 요런 거 한 가지만 넣고 그거만 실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에뮬레이터 frontend가 있는데 아무래도 컴퓨터 기반이기 때문에 리눅스가 가장 가벼울 것 같아요. 리눅스 중에서도 그루비 아케이드가 가볍게 보여서 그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바토세라도 있고 하이퍼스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저사양 컴퓨터 DDR2의 구형 사양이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사용할 본체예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본체 자체에 뒤쪽에 모니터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없는 구조라서 별도의 저렴한 그래픽카드를 하나 장착해 놨습니다. 하드디스크도 아이들 하드디스크, 옛날 케이블이죠. 램도 DDR2의 램을 1기가짜리 2개 붙여서 2기가로 부착을 해놨습니다. USB 해놓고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별도로 선을 빼놨어요. power supply도 들어가고 가베 교구의 통을 두 개를 겹쳐서 이렇게 지금 해놨죠. 구조는 간단합니다. 모니터 뒤쪽에다가 경첩을 붙여가지고 부착을 해놨어요. 세워놓으면은 이런 구조가 되겠죠. 이 이제 버튼이 들어갈 거예요. 뒤쪽은 이렇게 거치가 돼서 약간의 각도 조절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제작을 해 볼 겁니다. 세팅할 때 F11과 12를 번갈아가면서 눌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죠. USB를 연결해서 USB storage, 그루비 아케이드가 있는 storage를 선택하고 이들 연결이 된 하드디스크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디스크가 없으면 6기가, 8기가 USB를 연결해서 그쪽으로 설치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최신 버전에는 이렇게 나오네요. 모니터를 선택하는 건데 지금은 LCD 모니터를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SVGA, LCD 모니터 요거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설정은 나중에 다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부담없이 설정을 해서 설치를 해줘도 되는 것 같아요.
Enter HDMI A1 on card 0. Turn on.
혼자 그냥 막 얘기를 하고 있어요.
Turning it on.
최종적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냥 새로운 세팅을 하겠다. 그러니까 그냥 yes 해주고, 이거는 select option 해서 LCD니까 29번 LCD OK 눌러주면 되고, Live CD test 그루비아케이드, 그 다음에 HD installation이 이제 하드디스크에 설치하는 거고요. Let install 인터넷이고, down 리본 이건 재부팅하는 거 하드디스크에 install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드디스크는 요거죠. 지금 40기가짜리이기 때문에 37.3기가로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밑에 거는 USB고, 자, 여기로 설치를 해주고, 자, warning 위험하다. 뭐 아마 파티션을 포맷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백업을 안 해도 되겠냐 뭐 그런 얘기고, 자, 이제 설치가 진행합니다. Installing 그루비아케이드. 설치를 할 때 메모리 카드가 4기가까지 된다고 돼 있는데 0.7기가나 뭐 이렇게 조금이라도 부족하게 되면 제대로 된 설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8기가 이상 메모리 카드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해보니까 뭐 successful 해가지고 install이 다 되긴 됐어도 제대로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 메모리 카드의 용량을 조금 더 높게 바꿔보니까 원활하게 설치가 되는 것 같아요. Yes. 아, 정말로 재부팅을 하겠냐 시스템을. 예, PC 기반이라서 부팅 초반에 바이오스를 선택할 수 있는 도구가 한번 나오는 것 같아요. 그걸 보니까 예전에 이제 PC 기반으로 아케이드 캐비넷을 만들었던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부팅이 되면 기본적으로 게임이 24개가 설치가 되고 이런 환경이 보이게 됩니다. 이것들을 정리를 하고 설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키를 누르면 키보드에서 설정하는 화면이 나와요. General Language에서 언어를 한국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뒤로 가기 하면 이렇게 이제 바뀌죠. 다음 보기 뭐 이런 식으로. 좀 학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뭐 마메나 아니면은 PS1이나 여러 가지를 등록을 하고 등록된 거를 이제 파일 경로나 확장자 이런 것들을 이제 설정을 해 놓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당 폴더에 맞게끔 폴더를 생성을 하고 폴더에 바이오스나 이미지, 머큐리, 스냅샷이나 이런 것들 예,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그렇다고 그렇게 쉬워 보이지도 않네요. 자, Extract mode. 자, 이렇게 진입을 했습니다. Start frontend가 방금 진입했던 그루비 아케이드의 frontend로 진입을 하게 되는 거고, setup은 처음 설치를 했을 때 설정했었던 비디오랑 오디오, 네트워크 등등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데스크탑은 일반 PC처럼 PC 모드로 진입을 하는 것 같아요. 가면 윈도우랑 좀 비슷해 보입니다. 여기 밑에 시작 같은 단추도 있고, 이거는 파일 탐색기겠죠? 홈 폴더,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 이렇게 실행 응용 프로그램들이 있고, share의 미디어랑 롬, 미디어 쪽에 아마 마메 머큐리 이런 파일들이 있네요. 롬에는 롬 파일이 있겠죠? 마메 롬 파일. 아까 봤었던 24개의 파일이 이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설정을 해서 체리마스터랑 클래식 에디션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몇 가지 삽질을 많이 했어요. <laughs> 그루비 아케이드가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게 되면 최신 버전이 있을 거예요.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해봤는데 23년도 11월인 그때 마지막 걸로 지금 올라와 있어서 그렇게 다운받아서 설치해서 해봤고, 노트북에는 또 똑같이 제가 지금 파일을 수정해 놨죠. 요거는 2020년도 6월 달에 나온 버전이고, 이거는 23년 최근에 나왔던 23년 11월에 나온 거고, 차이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스냅샷이랑 요런 거, 얘는 한글을 지원하고 20년도 9버전도 한글을 지원하긴 하는데 얘가 한글을 선택을 하게 되면 글자가 깨집니다. Korean 하면은 하고 뒤로 가기를 누르면 다 깨지죠. 이렇게 위로 올려서 Korean, French, Default, English. 언어적인 거는 최신 버전에서는 이제 한글이 지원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고, 20년도 버전이랑 그 구버전 마찬가지로 외장하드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파일 전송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네트워크로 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네트워크를 연결하게 되면 이쪽 밑에 지금은 연결을 안 해놨는데 20년도 버전으로 받았던 거는 UTP를 연결을 하게 되면 바로 여기 자동으로 연결이 됐고요. 23년도 버전에서는 연결을 해도 에러를 뜨는데 하나 내려서 보면은 local 이거 raw 말고 ETH 하고 뭐 하게 돼요. 선택하게 되면 표시가 없어지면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옆에 support를 누르게 되면 IP 주소가 나오게 돼요. 거기서 제일 위에 거 사진을 찍어 놓고 네트워크가 연결된 다른 컴퓨터로 가서 파일질라를 설치하고 비밀번호를 IP 주소랑 이렇게 세 가지를 입력하면 그루비아케이드 내부로 접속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롬 경로로 와서 롬을 수정을 하거나 이런 그 스냅샷이랑 뭐 query, 비디오, 휠 이런 거를 이제 다 변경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랜선을 연결을 했고요. 인터넷이 연결이 안 되어 있다고 나오죠. 그러면 여기 뭐 하나 생겼죠. 그걸 누르게 되면 이제 연결이 되죠. support를 눌러주게 됩니다. support의 제일 위에 나온 IP. 파일질라를 실행하게 되면 이쪽에 호스트, 사용자명, 비밀번호, 포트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호스트에 위에 있던 IP 그거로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IP를 입력을 하고 사용자명은 ARCADE, 비밀번호도 ARCADE, 포트는 22, 빠른 연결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여기서 아까 shared 그러면 그냥 드래그 해도 돼요. 이렇게 빼도 되고 여기서 그냥 지워도 그냥 삭제가 됩니다. 용량에 맞게끔 파일이나 아니면은 기타 다른 MAME 외에도 다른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추가하거나 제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수정을 했기 때문에 다시 frontend를 attract 모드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아웃하고 로그아웃 위에 start frontend 되면 그냥 이 화면이 뜨게 되는 거죠. 파일 수정을 하면 바로 이렇게 안 뜰 거예요. 탭키를 누르고 에뮬레이터 마메였으니까 MAME 밑으로 쭉 내리면 롬 목록 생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하게 되면 변경된 롬이 이렇게 다시 뜨게 되는 거죠. 3개 넣었으니까 3개밖에 안 되는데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전을 넣고 베팅. 프로그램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게임 하나만 놓고 하려 했었는데 비슷한 게임을 한두 개 더 놔봤습니다.
내부 조립이 어느 정도 완료된 상태입니다. 메인보드랑 하드디스크도 고정을 하고 완충제로 천 같은 거를 집어넣어 놨어요. 스피커는 저쪽 뒤쪽에 있고 USB를 연결하고 안 쓰는 조이패드의 기판을 이용해서 버튼들에 연결을 해놨습니다. 파워 버튼은 이쪽에 메인 버튼 전원이 켜지면 같이 점등이 되게끔 그렇게 해놨고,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12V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power supply에 같이 점프를 시켜놨습니다. 파워도 고정을 해놨고, 이제 상판을 닫아서 옆쪽에는 3D 프린터로 단차에 맞게끔 접합용 안쪽으로 출력해서 연결을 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상판을 닫고 마무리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면 머큐리까지 다 제작을 해봤습니다. 가베 상자를 두 개 붙였기 때문에 접합부는 3D 프린터로 경첩부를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켰고요. 모니터도 이렇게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연결을 다 해놨습니다. 이쪽은 환풍구 ventilation 구멍을 뚫어놨는데 조금 부족한 것 같기도 합니다. 나중에 더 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스피커, 이쪽에는 전원, 전원이 켜지면 불이 들어오는 LED 부분을 이쪽에다가 확인할 수 있게끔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요 아크릴 재질은 27인치 모니터를 분해하면서 내부에 있던 반사광 패널 그 부분을 아크릴 커터로 잘라서 붙였고, 안쪽에는 캡처한 이미지를 코팅하고 재단해서 이렇게 안쪽에다가 집어넣어 봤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드 스테인 같은 거 발라주면은 고급풍이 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밀림 방지 고무를 네 곳에다가 다 붙여놨습니다. 전원을 켜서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ysLinux 6.04 리눅스 기반의 그루비 아케이드가 실행이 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루비 아케이드 기다리면 자동적으로 게임 목록 화면까지 다 이동이 되게 돼 있어요. 그루비 아케이드가 부팅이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게임패드 기판을 버튼들이랑 연결했기 때문에 키 세팅도 살짝 조정을 해놨어요. 메인 세팅이랑 게임 내부 세팅이 있는데, 메인 세팅에서도 게임 목록을 선택할 때 위아래로 높음 낮음으로 위아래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해놨고, 시작은 그냥 시작 버튼 누르면 게임이 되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생각보다 가볍고 에뮬 전용 머신으로 만들기에 한번 사용해 보니까 간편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코인은 이렇게 크레딧이 추가가 되게끔 하고, 베팅은 이렇게 베팅을 하고 시작을 하고 스톱을 누르면 멈추게끔, 다시 시작, 스톱. 자, 이제 이쑤시개만 있으면 되겠죠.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계속으로 더블 배당을 칠 수 있겠죠. 5보다 높은 수. 아무튼 이렇게 게임을 하게 되고 자동으로 저장이 되는 것 같아요. 하고 있는 부분까지 자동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냥 껐다가 켜도 나중에 다시 이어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고요. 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다시 전원 버튼을 누르면 그루비 아케이드 로그아웃 화면이 뜨면서 자동적으로 안전하게 시스템이 종료가 되는 그런 형식으로 돼 있어요. 자, 게임 목록으로 다시 돌아가는 방법은 이것도 세팅을 해놨는데, 원래 Escape ESC 버튼을 키보드에서는 눌러서 뒤로 나가기지만 여기서는 시작이랑 베팅 버튼을 동시에 같이 누르면 뒤로 나가기로 이렇게 설정해 놨습니다. 자, 뭐 클래식 에디션도 한번 이게 그 전에 했던 게 그대로 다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지금 88 크레딧이 있었죠. 이건 뭐 90까지 맞춰놓고 베팅은 16으로 해놓고 계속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게 돼요. 이게 뭐 수박이랑 체리, 뭐 종 이런 걸로 바뀌게 되죠. 아무튼 시작하고 다시 뒤로 가기는 이렇게 두 개의 버튼 누르면 뒤로 가지고, 끌 때는 종료 버튼 한번 누르면 그루비 아케이드 화면이 나오면서 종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거의 사용하지 않는 구형 컴퓨터, 옛날 컴퓨터죠. 컴퓨터를 이용해서 그루비 아케이드를 설치하고 단일 게임으로 게임 머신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구형 아이들 하드 같은 경우에도 40기가로 게임을 3개만 설치하기에는 굉장히 용량이 많이 남죠. 게임을 많이 놓고 이렇게 지금 제작을 하지 않고 여기 조이스틱을 넣고 버튼을 좀 다르게 배치를 해서 에뮬레이터 머신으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글팝이었습니다.